근데 이 지역은 전 지역이 전 토지가 바로 다 계획관리 지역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네.
지역 시세보다 굉장히 저렴해서 저도 직접 이렇게 온 거거든요.
네네.
이런 도로가 어느 정도 다 개축됐잖아요. 지금 와서 보니까 17, 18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사랑이 이루어지는 우리 땅. 뭐 이렇게.
야.
예.
이렇게 좋은 대자연이 우리를 찾아왔다. 이 토지 기억하시나요? 지난 6월 땅집TV를 통해 소개됐던 평창 무이리의 아마존, 바로 무이존입니다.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에 위치한 아마존.
오늘은 부동산 컨설턴트 여지영 대표와 함께 이곳 무이존을 다시 찾았습니다.
우리는 이곳 아마존을 무이존이라 부른다.
야. 우리 무이존.
아, 예.
존조르존 존 존 무이존.
거기에 또 오늘 눈까지 오니까 와, 진짜 눈까지 오니까 완전 환상인데요.
이거 대표님 반기는 눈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하늘로 날아갈까? <laughs> 아니, 사실 영상을 보고 굉장히 떨림은 있었어요.
음,
와, 이렇게 멋진 곳이? 근데 되게 멀게 느껴졌거든? 근데 제가 직접 차를 타고 와보니까, 어우, 생각보다 굉장히 가까웠고, 그 교통 편리도 되게 편했어요.
네.
그리고 와보니까 또 휘닉스파크도 가깝고, 이런 곳이, 이렇게 숨은 보석 같은 곳이 이렇게 있었구나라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은 오늘 부른 거예요.
아, 역시 꼼꼼한 사전조사는 컨설팅이 기본이겠죠.
토지
여지영 대표가 파악한 우리 토지의 장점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아시다시피 계획관리 지역은 일반 자연녹지 중에서도 굉장히 그 건폐율이 40%다 보니까 많이들 뭐 선호하는 토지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지역은 전 지역이 전 토지가 바로 다 계획관리 지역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네.
게다가 뭐 지역 시세보다 굉장히 저렴해서 저도 직접 이렇게 오- 온 거거든요.
네네.
여기는 다른 거보다 진짜 장점이 일반 이런 산이 아니고 이런 도로가 어느 정도 다 개축됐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살려서 이 도로를 좀 포장만 한다고 하면 충분히 개발이 훨씬 수월해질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예. 경사가 완만하니까 크게 손, 손댈 것도 없고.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이 길이 경사도가 이제 저 아래서부터 지금까지 올라오는 데까지 평균을 내면 약 한 17도 정도 돼요. 17도.
네, 저는 사실 영상에서는 경사도가 굉장히 높다고 느꼈는데 와서 보니까 17, 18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예.
이 위로도 한참 더 가거든요.
예.
여기, 여기 나무, 낙엽송 나무 있는데, 그 위로도 한참 인도까지 가요. 근데 경사도가 다 이렇죠.
가장 그 꼭대기에 있는 임도까지 다 우리 토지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완만한 평지죠. 예.
그러니까 개발할 땐 굉장히 용이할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도 이제 우리가 올 때 차를 타고 어느 정도 왔다가 지금 이제 걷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산을 막 깎고 하는 난개발이 아니고 이 상태 그대로를 잘 활용하면은 훨씬 훌륭한 곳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장님.
그렇죠.
그죠?
예.
지금 옆에 보면 여기 호수도 있어요. 자연 호수.
어, 와, 너무 좋네요.
예, 저기 물은 계속, 아, 계속 흐르잖아요.
이곳은 못 봤어요.
저기
이게 산에서 내려오는 거죠.
예, 예.
야.
여기는 아무리 가물어도 안 말라요.
대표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오른쪽에 이렇게 물이 샘솟는 용천수가 있어요.
아, 그건 영상으로 봤습니다.
아, 네.
야, 왜 올라오자고 했는지 느껴집니다.
땅에 대한 평가는 숫자로 파악되는 분석 말고도 다양한 요소가 고려될 텐데요.
아, 영상으로는 되게 좋은 영상이었어요.
우리 토지 눈으로 파악한 느낌은
네.
근데 그 영상을 봤을 때 왜 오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어땠을까요?
사실 평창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해피 700이라고 해서 평창이란 도시 자체가 해발 700고지 이상에 있다 보니까 사람이 살기 제일 쾌적한 도시 중에 한 곳으로 꼽혔던 게 평창이에요.
네. 네. 그렇죠.
여기는 그 곳에서도 약간 조금 더 올라오다 보니까 더 상쾌함도 있고 아 이- 이런 곳이 산소 같은 도시?
그렇죠. 네.
바로 평창인 것 같습니다.
<laughs> 산소 좋습니다. 깨끗하죠?
깨끗해요. 일단 올라오면 아, 이렇게 깨끗할 수가 하는 걸어오는 내내 턱턱 막히는 것보다 상큼함 소장님처럼 그럼 <laughs> 상큼한 봄남매가 오늘 산에서 내려왔어요.
예, 예. 깨끗해요. 예. 예. 진짜요? 아, 아,
이 토지가 마음에 들어서 구경 오셨던 분이 어, 기운을 좀 느끼고 싶다 해서 1박 2일로 여기다 텐트 치고 자고 가신 분도 계시대요.
어 그래요?
예, 예.
예.
아, 이제 밤 하늘 별도 보고,
이런 공간에 캠핑을 하면서 하늘을 본다, 별을 본다.
네.
그러면서 이 산view, 별view, 와 너무 멋있네요. 이쪽에서 또 보는 거와 또 걸어오면서 느끼는 건 달라요.
네.
이렇게 보고 이 영상, 어 이거 눈으로 담을 수가 없어요.
저희가 이제 초여름에 무이존을 촬영을 했잖아요.
네네.
그 다음에 어떠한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찾아왔는지 그리고 어떤 평들이 있었는지 그 부분도 한번 좀 소개를 해주세요.
여기 왔던 분들은 다 반해요. 수목원 하겠다는 분, 어, 그 다음에 뭐 도자기 하겠다는 분, 캠핑장 하겠다는 분, 뭐 여러 분들이, 다양한 분들이 많이 왔었어요.
음.
많이 왔었는데 문제가 뭐예요? 평수가 크다 보니까 돈이잖아요.
전체가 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개발을 했을 경우에 들어가는 비용까지 합친다 그래도 그 주변에 있는 시세나 이런 걸 다 비교를 해도 굉장히 저렴한
예, 예.
저렴해요.
저렴해.
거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엄청 싸요. 예.
그
중요한 거잖아요.
예.
시세보다는 굉장히 저렴했어요.
네.
저희가 확인했을 때 기존의 실거래가보다는 굉장히 저렴했고, 근데 아마도 이제 거- 이게 규모가 크다 보니까 예, 이게 만약에 평수가 좀 작았더라면 벌써 팔려도 예전에 팔렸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개발이 가능하고 평당 단가도 분명 저렴한 우리 토지. 하지만 전체 면적이 넓다 보니까 욕심은 나지만 감히 어쩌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거군요. 어떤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분명히 이 주인이 바로 찾아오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저처럼 오늘 왔는데 그냥 사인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네요.
너무나 뛰어난 자연 환경을 가진 이곳 무이존. 가격에 맞춰 조각내서 판매하면 자칫 난개발이 될 우려가 있겠죠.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곳의 자연 환경과 가치를 최대한 살려줄 땅의 주인을 찾는 일. 여지영 대표, 가능하겠습니까?
주인을 좀 찾아주세요.
예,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이 땅 사시는 분은 복 받는 거야.
이곳에서 제가 이제 상상하는 게 있어요. 그 상상을 잘 녹여서 꼭 좋은 분이 하실 수 있는 좋은 컨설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지영 대표님이 상상하는 이 토지의 그림이 있다면 어떠한 그림을 그리시겠어요?
요즘 또 private한 그런 개인 리조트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 곳에 몰아 있는 것보다 이 view를 각각의 곳에서 테마를 만들 수 있는 고급 리조트, 소형 리조트, 대형 리조트가 아닌 그런 것도 좋을 수 있고 또 캠핑의 메카, 평창 하면 캠핑의 메카가 될 수 있게 오히려 여기를 캠핑의 성지로 또 만들어서 별이 보이는 밤, 별과 함께하는 밤 이런 테마도 또 좋을 것 같고 너무 아름다워요.
네.
이곳에 오면 행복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 몸도, 몸도 건강해지지만 우선은 사랑할 것 같아요. 여기서 누군가와 함께 별밤을 보면 사랑할 것 같아요.
아, 아,
사랑이 이루어지는 우리 땅. 뭐 이렇게 예.
야, 엄청난 극찬을 하셨습니다. <laughs> 어떻게 소장님 오늘 이 컨설팅 좀 받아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너무 좋고요. 예. 오늘 많이 배우네요.
지금까지 좋았으면 뭐 해야 돼요, 소장님?
아, 구독.
자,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좋아요, 구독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예.
자, 시작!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아, 이건 또 뭐야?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